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제 여기 인천공항에 왔습니다. 인천공항. 다름이 아니라 이제 제가 사실은 중국 유학생인데 이제 코로나랑 이것저것 제 군대 휴학이 겹치면서 3년 동안 중국을 못 들어갔어요. 이번 기회에 진짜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게 돼서 지금 저희 우리 집 보스랑 함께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요즘 한중관계도 안 좋고 해서 좀 오랜만에 가서 엄청 떨리네요. 엄청 떨려 지금. 긴장도 너무 되고. 애초에 여기 인천공항 온 게 너무 오랜만이야. 냄새부터 확실히 다르네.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갈게요. <laughs> 오케이, 저기로 갈까요? 드디어 이제 갑니다. <laughs> 어때요, 소감이?
그냥 떨려.
<laughs> 어차피 또 7월달에 보는데요, 뭐. 갈게요. 아이고, 갑니다. 오케이.
넌 조심하고.
바이바이. 진짜 오랜만에 오는 공항이어서 여유 부리면서 갈라 했는데 씨, 시간이 너무 늦었네요 지금. 진짜 여유 부리다가 여유 부리다가 겨우겨우 비행기 타가지고 와, 진짜로 뭐 잘못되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그래도 다행히 딱 때마침 타가지고 딱 5분 남겨놓고 탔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은 이렇게 외국인들은 이런 입국 카드를 써야 돼요. 안 그러면은 입국 허가증이 안 내려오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이랑은 조금 다르죠. 지금 한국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지금 절차가 굉장히 많았고 엄청 복잡했는데 나름 엄청 체계적이었어요. 그리고 또 오는 길에 같이 대학교 <laughs> 친구 만나가지고 한국인 친구인데 좀 이렇게 심심치 않게 왔습니다. 근데 확실히 여기는 내리자마자 그 마라향이 엄청 세가지고 <laughs> 그 한국은 약간 커피향이 나면 여기는 완전 마라향. 진짜. 지금 택시 타려고 하는데 사람 너무 많고 확실히 중국 왔네. 왔어. 人民大学? 어? 人民大学. 지금 어찌저찌 택시 탔는데 와, 진짜 사람 엄청 많고 아까 그 친구들이랑은 대학교가 달라서 저 혼자 이렇게 따로 택시 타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다니는 대학교는 인민대학교라고 나름 저 공부 열심히 했기 때문에 왜 그렇게 안경에 서류가 끼냐. 네, 그래도 중국에서 알아주는 학교고 어찌저찌 지금 제가 그쪽 기숙사가 돼가지고 지금 글로 가고 있습니다. 공항에서. 와, 근데 진짜 엄청 빡세네. 계속 찌르고 뭐 계속 코 찌르고 입 찌르고 뭐 검사하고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일단 중국 택시는 최저 요금이 일단 13위안입니다. 13위안. 13위안이면 아직 한국보다는 엄청 쌉니다, 가격이. 现在北京疫情情况怎么样？
疫情？没有疫情。
现在没有疫情吗？
对。
아까 여기 기사님한테 물어봤는데 지금 이제 그 코로나 상태는 별로 심하지 않다고 하네요, 여기 중국이. 내가 본 뉴스랑은 내용이 좀 다르긴 한데 그렇다고 하니까 더 꼬치꼬치 캐묻다가는 저 어디론가 끌려만 갈 것 같아서 근데 일단 조심히 하고 있고, 이렇게 보면은 길거리는 그냥 한국 서울? 아, 서울도 아니야. 그냥 웬만한 한국 그냥 도시 그런 길거리랑 비슷해요. 사실 뭐 다를 것도 없고. 아, 그리고 한국이랑 다른 거는 여기는 길거리에서 약간 그 전기 오토바이를 많이 타요. 제가 원래 3년 전에 왔었을 때는 약간 좀 교통 질서가 좀 혼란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네, 지금은 보니까 엄청, 네, 뭐냐, 신호도 잘 지키고 진짜 뭐 한국이랑 크게 다를 게 없네요 지금. 그리고 지금 또 학교 기숙사에 미리 들어가 있는 한국인 친구가 한 명 또 있어서, 네, 그 친구가 오늘은 아마 저를 좀 많이 도와줄 겁니다.
什么支付？微信是吗？
啊，现金吧。
现金112啊。
没事。
对，你有零钱吗？我没有零钱，找不开啊。
你没有零钱吗？
对，
我现在这样，只有100。
那我找不开，你就这点儿。
지금 잔돈이 없어가지고, 야, 이게 돈이 112원, 112와 2위안이 나왔는데 제가 지금 100원짜리밖에 없어요. 100위안짜리밖에. 你现在有多少钱？现金22是吗？
嗯，
没办法，我给你100找这个就行了。没办法，行行。
行吗？
지금 거의 여행이 아니라 이삿짐이에요, 이삿짐. 일단 여기가 저희 학교 입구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오네. 오, 야! <laughs>
아, 진짜?
와, 야, 진짜로.
야, 이거 어떻게 들고 가지?
와. 그게 나 어떻게 들고 가냐? 아, 내가 봤을 때 이거를 뒤에 싣고 너가 좀 엉덩이 뒤로 해서 붙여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뭔 말인지
뭔 말인지 알지? 이해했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laughs> 근데 존나 뒤로 꽉 해서 천천히 천천히 가면 돼.
어,
오야. <laughs> 갈 수 있어. 그냥 한 번도 안 떼고 가야 돼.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good.
좋아.
오케이. <laughs> 저게 되네. 아, 이제야 좀 뭔가 학교 온 거 같네, 오랜만에. 와, 이거 3년 전에 이거 건물 짓고 있었는데. 아, 제가 또 학교 이제 오랜만에 오는 거라 또 이렇게 과잠을 입고 왔어요. 과잠. <laughs> 보면 이제 19학번. 이제 눈도 못 마주치. 여기가 이제 제가 사는 이제 기숙사. 유학생들만 사는 곳인데. 아이고, 야, 이제 가봅시다. 이렇게. 你好。你好，我今天要入住手续。
入住。점심 누구랑 먹냐?
점심?
어, 쉽지 않네.
혼자 해야지. <laughs> 쉽지 않지 나.
아, 여자친구한테 우리 카레 만들어 먹어.
야, 나 초대.
한번 물어볼까?
<laughs>
어, 여보세요? 어, 자기야. 친구 혼자 밥 먹는다는데 혹시 카레 같이 먹어도 될까? 아, 알겠다. 어, 알겠다.
아싸. 가자.
물어보자고. 유튜브 너 뽑아야지. 어,
<laughs> 먹어.
뭐야? 오, 씨발. 야, 어, 어,
응? 응?
어, 어, 넓구만.
그래, 이래야지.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고맙다, 동지.
들어가, 들어가. 일단.
아이씨, 너 없으면 힘들 뻔했다. 좀 이따가 연락해.
어, 연락할게. 어, 어.
고마워, 바이. 와, 엄마, 씨. 오, 예. 일단 여기가 화장실. 야, 화장실 좋네. 화장실 안 넣어버려도 돼. 근데 나 씻는 건 어디서 씻어? 아, 여기구나. 여기 씻는 거 여기서 씻고. 그 다음, 오케이. 오, 이건 거의 뭐 호텔인데? 다 있을 거 다 있네요. 뭐 view야 뭐 기숙사인데 뭘 바라냐? 이 정도면 뭐 감지덕지지. 오케이. 옷장은 뭐, 네. 뭐 이 정도.
일단은 오늘은 <laughs> 여기서 좀 짐 좀 풀고 또 조금 있다가 그 친구 여자친구랑 같이 밥 먹고, 그리고 해야 될 게 엄청 많은데, 첫 번째가 일단은 휴대폰 유심 칩을 만들어야 되고, 두 번째 이제 유학생들은 여기 오면은 주숙 등기라고 이제 여기에 내가 산다는 거를 그거 해야 돼요. 그 뭐냐, 신고를. 유학생들은 또 중국에 와서는 신체 검사를 해야 돼. 뭐 군대 가는 것도 아니고. 또 아까 그거 길거리에서 많이 보였던 오토바이 그것도 또 사야 되고, 내일 모레가 개강인데 <laughs> 빨리빨리 해야죠 뭐 어떡해. 예. 저는 지금 이제 전화 카드 만들러 나왔는데 이렇게 지금 통신사 직원분께서 사진 찍어야 된다고 자기 사무실로 지금 데려가는 중입니다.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 가보자고.
相机款是吧？一个500，一个100的，对吧？
优酷，挺厉害的，还是不是你们韩国主播呀？
差不多吧。
这个他们这边不能录，不能录这个。
啊，不能录吗？ <laughs> 안에서 찍으려니까 찍지 말래.
왜?
안에 개인정보 유출될 수도 있다고.
어?
어? <laughs> 뭐고? 뭐고? 죽어있나?
어? 씨발. 아, 이거 안 되는데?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laughs> 야, 니 뺑소니 나겠다. 일단 이거 세우자.
어.
야, 한치 앞을 알 수가 없구나.
뭐라고?
한치 앞을 알 수가 없어.
어.
이게 중국이지.
씨발, 이게 중국이지.
신호 그냥 무시 까는 게 중국이지.
바로 무시야.
여기는 진짜 신호란 게 없습니다. 신호란 게 없고 그냥 가는 길이 곧 길이야. 그래서 어찌저찌 만들었고, 1년에 한 12만원, 한 13만원 정도 하는데 매월에 이제 50기가에 200분 통화씩. 근데 확실히 한국보다는 아직 엄청 저렴해. 제가 지금 보니까 일단 지금 내가 당장 필요한 거 1번 실내화. 여기가 확실히 한국이랑은 다른 게 이렇게 입구 들어서자마자 이렇게 바로 이제 시작돼요, 이 방이. 약간 신발장이랑 이 방의 이 구분선이 약간 애매한 느낌? 그리고 여기 일단 휴지가 없고, 그리고 일단 제일 필요한 거 오늘 뭐 씻어야 되니까 뭐 샴푸나 뭐 바디워시 이런 거 필요하고, 그리고 일단 물이 없어요, 물. 그리고 이제 옷을 빨 세제. 좀 알아보니까 이 학교 기숙사 근처에 쬐끄만한 매점이 하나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 거기 가서 일단 사야 될 것 같아. 네. 난출상띠엔 이제 남구 상점이란 뜻인데 여기서 좀 필요한 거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이 하나에 2위안, 2위안이면 한 300원? 300원 정도 하네요, 이거 하나에. 아, 이거는 뭐, 씨, 그라가스도 아니고 뭐야, 이건 너무 큰데.
이거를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중국에 있을 때 제가. 한 이게 삼다수 같은 느낌? <laughs> 아하, 이게 실리용 슬리퍼를 이런 느낌은 아닌데 실리용 슬리퍼가 약간 털 달린 보슬보슬한 뭔 느낌인지 알죠? 이게 마음에 드는데 이건 가격 표가 없어. 있네? 12. 12. 오케이. 싸다. 오케이, 이거. 这个一共多少钱呢？
都是你。
对对，都是我的。对，谢谢。谢谢你。啊，对对对对对对对对对，忘了忘了。 여기가 이제 훠궈집인데 그냥 훠궈집이 아니라 이제 새우훠궈집입니다. 새우훠궈집. 아따, 사람 많다이. 자, 일단 이게 메뉴판인데 나도 여기 처음이긴 해.
아, 그래?
너 한번 해줘.
어, 둘이서 쫑구하면 돼. 라는 어떡할래?
이 맵기는
후회 후회
후에.
후회.
오케이.
아까 두 장이 있어요.
네.
까면.
네. 네. <laughs> 오, 잘하네.
아, 벌써 군침이 도네요.
<laughs>
그래서 새우를 하나 집습니다.
네. 네.
이렇게 그냥 집어요.
네.
어? 머리를 뜨거 씨. 그리고 이렇게 껍질들이 있죠?
네.
이거를 이렇게 벗겨요. 그러면 살이 나왔죠?
네. 네.
여기서 바로 먹으면 초짜 초짜.
<laughs> 아, 여기 기름, 아, 찍고.
그래서 국물에 한번 찍고.
아, 이거 음탕하네.
맛있어.
이걸 벗겨가지고 가겠습니다. 그냥 새우인데 뭐지 이 맛이? 약간 달짝, 약간 매콤한 새우네.
그렇지.
이게 뭐냐?
그거 감자튀김.
이게 감튀도 같이. 처음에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다 먹으면 국물밖에 없을 거 아니야.
이거 먹고, 다 먹으면. 그치, 그치.
이게 육수를 부어. 버거 육수를. 그럼 끓여.
끓여.
끓인 다음에 이걸 넣으면 이게 그래서 새우 훠궈인 거야.
아, 그다음에 이거를 넣어서. 아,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다 먼저 새우고. 그러니까 난 이게 왜 훠궈인가 했네.
그치? 이게 에피타이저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대부분 다 알지. 중식 하면 유명한 이제 그 계란볶음밥. 이제 다 먹어가지고 바로 탕 추가해서 이제 훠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짜이샤, 짜이샤.
오.
예.
这是什么呢？
没电了。
没电。
那有个插头。
아, 이거. 오케이, 예, 예.
有了有了，谢谢。
有了有了。不客气。
好。
오케이, 예.
이거는 목이버섯 마이정.
<laughs> 목이버섯.
예.
입수.
이게 어묵인데 중국식으로 살짝 만들어서 작게.
네. <laughs> 작게.
이렇게, 예.
예.
한 입에 아 할 수 있게.
아, 이렇게.
예. 예. 일단 이게 이제 이름이 웃겨요. 와화차이.
와와차이.
와화차이.
이제 한국말로 하면 이제 뭐 양배추.
양배추 뭐 그런 느낌. 예, 양배추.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면까지 추가하면 이제 훠궈가 완성됩니다. 대박. 이제 보글보글 끄네.
이게 다 익은 거죠?
예.
이게 아까 뭐라 했어? 한입 크기.
아니, 한 입. 오케이. <laughs> 뜨거워, 뜨거워. 조심해야 돼.
음.
사실 이제 뭐 훠궈나 마라탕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아는 맛이긴 해, 사실.
그치.
근데 이제 확실한 건 본토는 좀 다르다는 점. <laughs> 개 뜨겁네.
<laughs> 뜨거워.
<laughs> 어, 뜨거워. 오, 예.
오.
어허. 오, 오케이.
나는 별로 안 좋아해.
<laughs> 와, 대박. 약간 칼국수면도 아니고 이거는 뭐 당면도 아니고. 야, 야, 야.
와.
<laughs> 이렇게 이제 친구랑 같이, 한국인 친구인데 제가 정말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 이번에도 많이 도와줘가지고 이제 뭐 같이 먹고 좀 험난했지만 이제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좀 기대도 되는 그런 이제 유학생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바이. 끝.
아, 다음에 또 봐요.
바이. 네, 바이. 지금 이제 중국 대학교에 온 지 벌써 1일차입니다. 벌써 1일차. 네. 진짜 벌써부터 좀 힘드네요. 네. 사야 될 것도 너무 많고 기숙사 혼자 쓰니까 준비해야 될 것도 너무 많고 이 복학생의 무게라는 게 너무 무거워. 나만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이 지금 분위기를. 어쨌든 모든 전국에 있는 복학생들 그리고 유학생들 다 화이팅입니다. 그럼 이제 진짜 끝. 바이.